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산시 위원회 관련 뉴스를 집중 보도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부산시에 설치된 위원회 회의 모습입니다. 부산시에는 이런 위원회가 200개가 넘게 있는데요. 위원회는 시책과 시정을 평가 자문하고 심의 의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공무원인 당연직과 민간 위촉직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시정을 감시하는 관련 위원회 소속 민간위원들에게 부산시가 정책 연구 용역을 발주해서 이를 몰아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민간위원들이 직접 정책 용역을 수행하고 또 이를 스스로 평가 심의하는 부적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선수와 심판이 같은 이런 황당한 일에 3년여간 60억 원의 예산이 쓰였습니다. 먼저 조수환 기자의 보도 보시겠습니다.
100년 전 지어진 청자 빌딩입니다. 옛 한성은행 부산지점 건물입니다. 4년 전 부산시가 사들여 근대 건조물로 지정했습니다. 이때 작성된 청자 빌딩 조사 및 진단 용역 보고서입니다. 부산시가 용역비로 1,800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책임 연구자는 A 교수로 당시 소관위원회인 부산시 근대건조물 보호위원회 위원이었습니다. A 교수는 두 개의 또 다른 연구 용역도 맡아 용역비 4억 2천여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당시 세계유산위원회와 근대건조물 보호위원회 위원직을 겸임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용역 결과를 심의 평가하는 소관위원회 위원이 직접 용역을 수행하고 이를 스스로 평가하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시내버스 제도혁신 연구 용역도 비슷한 경우입니다. 용역기간 넉 달에 6,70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그런데 책임 연구자가 소관위원회인 교통혁신위원회 민간위원입니다. 이후 이 용역 결과를 평가한 쪽도 같은 위원회에 소속된 동료 위원들입니다.
같은 활동을 하는 사람이 활동하는 위원회의 어떤 결과 보고서에 대해서 품평을 하거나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쉽지는 않고 좀 뭔가 무리가 따르는 거죠.
지난 3년 6개월간 관련 자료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부산시는 135건의 정책 연구 용역을 발주했으며 이 중 45건, 33.3%가 소관위원회 위원이 직접 용역을 수행하고 스스로 평가한 셀프 용역으로 확인됐습니다.
위원회 주관으로 뭔가 이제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기에 그 주요한 그 연구 용역을 그 참여하는 위원이 수행하게 되면 좀 약간 공정성이라든지.
선수와 심판이 같은 이런 식의 용역을 소관위원회 위원들에게 몰아주고 부산시는 3년 6개월간 용역비로 60억 원의 예산을 지출했습니다. MBC 뉴스 조수아입니다.